자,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게임 리그에서 열리는 온오프 믹스 토너먼트 십육 강 원소걸스 대 Middle, Middle 대 원소걸스. 지금 일 세트 일 라운드 경기장 팡팡 스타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일단 초반 무기 상황에서 봐서는 그렇게 뭐 큰 이변은 없습니다. 둘 다 two shotgun two rifle을 들고 왔을 뿐더러 어느 팀이 더 잘 과연 사용할지가 관건이겠네요. 자, 지금 초반에는 어, Middle 팀이 좀 앞서서 포지션을 잡고 있는 모습이고, 좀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려고 같은 원소걸스인 것 같죠. 좀 더 앞쪽에서 싸우는 것보다는 그냥 뒤쪽에서 기회를 보겠다, 그 생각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초반 상태는 그렇게 뭐 빠르게, 어, 빠르게 가지고 점수를 내는 것보다는 마지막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원소걸스에서는 조금 약간 불리할 수도 있거든요. 분명 뭐 수비 쪽에서 잘하면 조, 어, 좋고 게릴라를 할 수가 있지만 폭탄의 유무에 따라서 쉽게 뚫릴 수도 있는 그런 게 버블파이터 수비거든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 상황이 과연 좋다라고 하기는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미들팀에서 지금, 어, 겸이 선수가 체력이 없다 보니까 어, 이거 저 상황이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 미들팀이 뒤쪽으로 약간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뭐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싸움 일어나고 있진 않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요즘 들어가지고 팡 샷건들이 원래 좀 블레이드 샷건, 이 샷건을 드는 경향이 좀 있었는데 뭐 체감이라던가 그런 게 좋아가지고, 근데 요즘 들어서는 버스트 샷건도 어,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뭐 버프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그래도 버스트 샷건 충분히 가능성 높은 그런 무기다 보니까 사용되고 있죠. 이 호준영 선수가 버스트 샷건을 들어서 뭐 플레이를 할 것 같, 플레이 할 것 같은 게 아니고 플레이하고 있죠. <laughs> 예, 죄송합니다. 폭탄 한번 던져보고는 있는데 그렇게 큰, 크게 생각해서 던진 건 아니죠. 저렇게 하나 던진다는 것은 결국에는 피할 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서로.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저 그냥 한번 견제 얻어 걸리면 좋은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 그런 폭탄이었죠. 일 분 사십 초가 지나가는 상황에서 아직까지 또 큰 일이 벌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로라면 충분히 무승부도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분명 서로 폭탄도 있고 아직 한 개밖에 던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 나왔었는데 뭐 체력도 있고 해가지고 원소걸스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아마 미들팀에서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체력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수비적으로 뒤쪽 포지션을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 분 십 초. 좀 앞서서 아, 위치를 모르다 보니까 일단 원소걸스가 폭탄을 한번 던진 모습이죠. 저거는 약간 아쉽긴 해요. 상대방의 체력이 없다는 것을 눈치를 못 챈 건지, 아, 그 말이 나왔을 텐데 좀 아쉽게 폭탄을 날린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그렇게 큰 지장까지는 아니지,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하나가 있으면 더 좋은 거니까 또 아, 아쉬운 마음이 들긴 하는데 이제 시간 얼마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에서 아마 원소걸스가 들어가겠죠. 좀 더 앞 포지션을 잡고 있기 때문에 폭탄을 던지면서 들어갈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간이 이십오 초. 점점 앞으로 오고 있죠? 자, 종보 칠십육 앞으로 더 가면서 이지은 선수. 자, 더 앞에 있으면 폭탄 던지죠. 그렇죠? 한 명 잡았어요. 폭탄이 서로 다 던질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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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을 하면, 팡을 딱 하면 되는데. 어, 어, help가, 어! 아, 이거 약간은 아쉽네요. 샷건이 잡히지가 않으면서 바로 그냥 팡을 했었으면 어차피 시간도 없어서 이길 수가 있었는데, 아, 이거 원소걸스에서 빠르게 팡을 했더라면 아마 이겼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반면에 미들팀은 잘해줬죠. 분명 몰려있어가지고 불리할 뻔했었는데 help를 해주면서 상대방 샷건이 팡을 못하게 커버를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무승부를 하게 만드는 그런 전력을 보여줬죠. 자, 또다시 한번 소강상태. 어, 이 라운드가 화물선 맵이죠. 이 맵 또한 팡팡 스타디움보다는 좀 덜, 아, 더 심하죠. 좀 펜스나 그런 구역이 많다 보니까 어, 그 게릴라 그 싸움이 위험해가지고 쉽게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기지 쪽에서 어, 자리를 잡고 상대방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서로 두 팀의 모습을 보고 있죠. 자, 아직까지 뭐 큰 일이 벌어지고 있질 않습니다. 서로 폭탄만 몇 개 던진 그런 상황이 나왔었지 뭐 체력도 그렇게 크게 깎인 건 아예 안 깎였죠. 예, 깎이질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에서는 어 뭔가 대책이라고 하기에는 서로 무기도 비슷하고 하다 보니까 뭐라 말씀드릴 게 별로 없는데, 일단은 원소걸스에서 방금 전판에 좀 아쉬웠긴 했거든요. 그리고 폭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폭탄을 서로 잘 맞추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씩 전진을 해가지고 좀 더 상대방이 모를 법한 그런 게릴라 작전을 펼치는 게 어떨까 싶긴 하거든요. 두 팀 다. 원소걸스에서는 뭐 샷건을 필두로 좀 샷건을 우세한 모습을 방금 약간이었지만 보여줬기 때문에 그 샷건을 필두로 좀 돌, 저돌적인 모습 보여줄 수도 있긴 하고, Middle 팀은 좀 그 샷건들을 무리하는 것을 라이플이나 뭐 샷건들이 뭐 아무 팀원들이 빠르게 잘라주면서 help를 이어가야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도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딱히 뭐 큰 일은 벌어지진 않고요. 현재 일 분 삼십오 초가 지나가고 있는 상황. 계속해서 이 두 팀의 팀 성격이 조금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자, 이게 좀 앞서는 것 같습니다. 예, 원래 버블파이터가 팀 성격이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일단 폭탄 던지고 돌진해보자. 그리고 상대방이 들어오기를 기다리자. 이 두 개인데 두 팀 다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기다리다 보니까 일단은 아무 일도 일어나고 있지가 않네요. 그저 폭탄 몇 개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제 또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시간이 오십 초가 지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과연 누가 먼저 이니시를 걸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맵 자체가 폭탄을 넣기에는 좀 편한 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상대방 위치만 알게 된다면 순식간에 폭탄을 던지면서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네요. 자, 이십 초, 이십 초인 상황. 또 어디가 먼저 들어가죠? 원소걸스는 들어갈 생각이 없는 것 같고, 오히려 미들팀이, 미들팀이 좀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폭탄에 서로 맞고 있지를 않아요. 자, 오, 잡혔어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아!
아, 이게 좀 커버가 되는 샷건 둘이서는 붙어있던 게 제일 좋았거든요. 근데 샷건끼리는 좀 멀었습니다. 거기다 라이플은 견제를 하느라 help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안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마지막에 팡을 하나 내주면서 경기를 가져가네요. 예, 미들팀이. 그리고 삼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가 어, 이거 뭐죠? 오, 예. 순간 예, 매트릭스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하여튼 뭐 이 라운드는 미들팀이 가져갔고 삼 라운드는 경기가 익사이팅 슈퍼, 슈퍼돔에서 펼, 펼쳐집니다. 자, 그리고 뭐 초반에는 소로, 먼저 원소걸스가 밀 뻔을 했습니다만 그래도 천천히 해가지고 미들팀이 가져가는 모습이네요. 자, 이제 익사이팅 슈퍼돔은 서로 무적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어, 점수를 거의 무조건 사 점을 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그런 플레이가 나올 텐데, 이게 무적 시간이 예전보다 줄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어, 그 샷건이 약간 뒤로 가가지고 못 잡았죠? 어? 아, 이거 미들팀이 약간 실수가 나왔는데요? 샷건이 상대방 뒤를 돌아가지고 잡으려고 했는데 버스트 샷건이다 보니까 근접을 하지 못하면 빠르게 잡지 못해요. 예, 저 거리에서도 잡지를 못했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끌려가지고 결국에는 한번 수비가 성공한 원소걸스예요. 여기서도 약간 아, 호진영 선수 아쉽게 또 꼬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좀 더 천천히 해가지고 승리를 가져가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팡샷건이라는 것은 결국에 캐리 라인, 라인이거든요. 예, 그런 플레이를 보여줘야 됩니다. 자, 현재 십사 대 구, 오 점 차이다 보니까 원소걸스가 거의 점수로 봐서는 압도적으로 어, 상황이 좋습니다. 자, 저런 식으로 한 명씩 끊어주는 것도 좋죠. 그래가지고 원소걸스가 약간 꼬였죠, 이번에도. 아, 이번에 원소걸스가 약간 꼬였죠. 밀지 못했습니다. 이게 너무 무적을 믿고 따로 가다가는 무적이 풀릴 때 그때 위험해지거든요. 그게 지금 원소걸스한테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도 이번에는 한번 깔끔하게 가져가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는 큰 전세에 영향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한 번 더 미들팀은 막아야 돼요. 막아야지 기회가 있는 겁니다. 일 분 이십 초 상황. 어, 여기서 좀 몰리긴 했거든요. 근데 샷건들이 라이플에서, 라이플이 뒤에서 좀 딜이 되, 되나요? 아, 결국에는 한번 막아내지를 못했네요, 원소걸스.
시간이 끌리다 보니까 한번 기회도 있을 법했습니다만 뭐 기회가 잡지를 못했죠. 예, 잡지를 못했습니다. 어, 이거 폭탄 맞고? 어, 이거 커버를 해줄, 아, 거의 세 명을 잡았는데 막지를 못했네. 이러면 점수차가 좀 많이 나가지고 시간 사십 초 육 점 차이거든요. 두 번 밀어내거나 막아야 돼요. 이거 빠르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지금 빠르게 가지고 잡아낸 다음에 동점이라도 만들어야 돼요. 이 점 먹고, 아, 두 명만 리스폰 시키는 게 제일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아, 자, 일단은 다 팡을 했습니다. 이십 초인 상황에서 이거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요? 자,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샷건이 밀리면 안 돼요. 샷건이, 아, 폭탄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저거 몰렸죠, 그러면. 오, 오, 오? 아, 아니네요. 예. 오라고 할 뻔, 할 뻔했네요. 결국에는, 예, 이십칠 대 이십일로 삼 라운드를 원소걸스가 가져가가지고 일 세트는 무승부가 됐습니다.